한마디로 덩치가 엄청 큰 개 있잖아요. 그레이하운드 같은. 그레이하운드 같은 개인데 엄청나게 겁이 많은, 덩치만 큰데 겁이 많은 개. 어디에 겁이 많냐면, 예,
그런데 어제 그 파일링이 되면서 일부 그 IB 쪽에서 아주 그 harsh한 평가를 냈거든요.
네, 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최풀미 오늘 6월 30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아직까지 미국은 이틀 남은 거고, 그죠?
예,
6월 말까지. 우리 시장은 오늘이 마지막인데, 미국의 또 PCE 물가 발표가 오늘 밤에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지난번 하도 이제 CPI 발표나 PCE 소비자 물가지수 관련된 것만 나올 때마다 이 금리에 영향을 주고, 그 금리에 영향을 주면 또 Fed의 어조가 또 바뀔 수도 있다 보니까 여기에 우리가 너무 이제 또 미리 겁을 먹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예, 예, 예,
그저께 미국 시장이나 어제 미국 시장도 보더라도 종목별로 보면 이제 바닥을 치고 조금 머리를 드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보이기는 한데, 시장에 대한 자신감이 아직까지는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꺾이는 걸 좀 보고 들어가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좀 관망하는 느낌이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조용했는데 그 조용한 가운데서도 최근에 간간히 실적 발표한 기업들에 대한 악유들이 좀 있어요.
네.
그 나이키도 그렇고 좀 이따 말씀드린 카니발도 그렇고요.
네.
어제 특히 크루즈 선사들 있잖아요. 그 선사들이 10% 이상 좀 급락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그 요인이 사실은 사람들로 하여금 앞으로 나올 기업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찰하게 하는 그런 어떤 경고, 이런 경계심, 이런 거를 좀 심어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예,
말씀하신 대로 어제 필수 소비재에 해당되는 것들은 또 플러스 한 3에서 6%까지 나는 기업들이 있었고, 이런 자유소비재에 해당되는 기업들, 카니발이 14% 빠지고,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도 10% 빠지고, 노르웨이지안 크루즈도 9.33% 빠지고, 그런 식으로 아직까지는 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다가 최근에 미국 시장 보면 야, 경기가 이제 정말 앞으로 안 좋아지나 보다.
예, 예, 예,
그런 두려움이 항상 미국 시장이든 조금 투자자들의 기대치가 아직까지 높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어제 시장 보면서는 아, 이제 시장 투자자들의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치는 완전히 이제 없어졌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좀 냉정하게 평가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고요. 그리고 또 이런 그 자유소비재가 중요한 거는 경기의 바로미터도 될 수 있지만 최근에 바뀐 매크로 환경, 금리 레벨이 이제 올라갔으니까 그런 매크로 환경에 얼마나 잘 견딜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측정하는 계기가 이번에 실적 발표가 될 것 같은데, 그 첫 번째 타자로 그 크루즈 중에서 카니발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 저희 그 박성구 프로가 약간 코멘트를 했었는데, 그때는 그 전체 재무제표가 파일링이 안 됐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어제 그 파일링이 되면서 일부 그 IB 쪽에서 아주 그 harsh한 평가를 냈거든요.
네. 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7불로 내고요.
예.
그리고 아주 안 좋은 케이스 같은 경우 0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좀 특이해서 제가 다시 한번 그 파일링한 자료를 토대로 한번 봤습니다.
네. 네. 그 파일링을 했다는 게 SEC에다가 이제 재무제표랑 감사 보고서를 이제 제출을 했다 요는 거죠.
제출을 한 거죠. 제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애초에 그 실적 발표할 때는 그냥 보고 자료로 대략적인 손익만 내는데 한 일주일 내에 그 전체 보고 재무제표하고 거기에 주석까지 SEC에 보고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어제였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
네.
예. 그래서 카니발 보면은 지금 시총은 9.9 billion 달러고요.
네.
주가는 8.87 달러를 기록했는데, 그 MS에서 여기 모건스탠리에서 제시한 목표 주가가 7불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보다도 더 낮은 목표 주가를 제시를 했고요. 이번에 발표된 실적이 2Q 실적인데, 2Q 실적이 회기간이 좀 일반적으로 달라서 3월부터 5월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5월 말까지 끝난 3개월 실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체크해 볼 포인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카니발을 볼 때 전형적으로 팬데믹 피해를 본 그 기업이기 때문에 팬데믹 이전하고 지금하고의 어떤 매출 회복 수준, 그리고 뭐가 바뀌었고 뭐가 안 바뀌었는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그 손익계산서에서 보면은 그 표로 보시면은요, 그 팬데믹 이전에 똑같은 분기, 그래야 비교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그 reopening 이후에 지금 그 나오고 있는 실적, 이런 것들이 어느 수준인지 좀 보면은 좀 이 얼마 정도 회복하면 되겠다, 회복이 길겠다, 짧겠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2019년 2분기하고, 그러니까 2019년 2분기는 2019년 5월 31일로 끝난 분기고요. 그리고 2022년 2분기, 이거는 올해 5월 31일 날 끝난 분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비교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 이전하고 코로나 지금 이후 2년 정도 된 시점에서 비교를 해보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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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매출액으로 보면은 표를 보시면은 코로나 이전에 분기 한 4.8 billion 정도 매출을 했던 회사예요.
네.
근데 지금 reopening이 뭐 완전히 됐다 안 됐다 뭐 이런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풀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난 분기, 그러니까 2분기에는 2.4 billion을 했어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코로나 이전 대비해서 절반 정도 회복한 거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딱 절반밖에 안 되네요. 네.
물론 이 회복 속도는 좀 더 빨라질 수 있겠는데, 다만 변수는 이 회사가 유럽 쪽에 매출 비중이 한 30, 40% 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런 것들이 약간 심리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그러면 최근에 비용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비용을 보면은요, 재밌는 게 코로나 이전에도 3.5 billion이었는데 지금도 3.5 billion입니다.
음.
이걸로 보면은 밑에 그 일반 관리비하고 감가상각비, 기타 영업비용을 뭐 그 딱히 세분화하진 않았는데 뭐 인건비도 있고 다양한 그 기타 비용이 있을 텐데,
네. 결국은 고정비 비율이 되게 높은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아, 예, 예, 잘 보셨습니다.
예.
그래서 변동비보다는 고정비성 비용이 상당히 높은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네.
그런 회사들이 영업 레버리지가 있을 때는 매출 증가율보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clears throat> 굉장히 높잖아요.
네.
단위당 고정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네.
근데 아직은 이제 매출이 코로나 이전까지 회복하지 않아서 그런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좀 기대하긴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예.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 그 매출로 비용을 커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마이너스 1.4 billion의 손실을 기록을 했습니다.
음,
2분기에. 그리고 그 정상적이었던 팬데믹 이전에는 523 밀리언
네,
달러 정도의 영업이익이 났었고요. 그러면 대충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보시면은 4.8에 523이니까 한 10%가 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었고요.
네,
그 이외에 보시자면은 순이자 비용 보시면은 대체로 한 노란 선으로 쳐놨는데 한 370 밀리언 정도 되잖아요. 이자 비용 자체가.
네.
그런데 코로나 이전에는 얼마였냐? 54 밀리언이었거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코로나 이전 대비 코로나 이후 지금 현재 이자 비용이 거의 7배가 늘었어요.
7배나 늘었네요. 네,
7배가 늘었는데 옆에 그 분기별 장기 채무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장기 채무가 29.3 billion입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 이전에 2019년 2분기에는 9.1 billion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한 3배가 넘는 그 장기 채무가 이렇게 그 변화가 됐고요. 3배 넘게 그 늘었고요.
네,
그 이유는 코로나 때 보시면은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부채로 자금을 조달한 속도를 보면은 2020년 2Q부터 해서 2021년 1분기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그 부채로 자금을 조달했었던 거로 파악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때 거의 이제 9 billion 수준에서 26 billion까지 늘었고요.
예.
최근 예.
요렇게 <clears throat> 코로나 때 Fed가 돈을 막 찍어주면서 이런 카니발 같은 기업 같은 경우에 사실상은 이제 망할 수 있는 기업인데, 그죠?
예.
회사채 발행에서도 자금 조달하고 유상증자에서도 자금 조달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1등 업체를 죽이지 않는 그런 정부의 노력이 있긴 있었지만 지금 보여주신 대로 이자 비용이 뭐 7배나 급등을 해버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대가를 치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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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유가도 오르고 그리고 선박에 대한 유지 관리를 하려면 거기도 뭐 다 사람들 필요하고 선박도 뭐 항공사들은 보면 보통 리스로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것도 카니발이 이제 100척 조금 넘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배가 다 생돈으로 이제 사왔는지 리스로 또 사왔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로 보면 이중고, 삼중고, 사중고, 유럽이 또 전쟁까지 일어나고 있고 이자, 유가, 인건비, 그 다음에 유럽 비중이 아까 3, 40% 된다 했는데 전쟁에 대한 조금 그런 여행을 크루즈를 저 옆에서는 전쟁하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크루즈 타고 다녀도 되나 뭐 이런 느낌도 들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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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예. 그래서 이자 비용이 7배 늘었는데 장기 부채가 지금 3배 정도 늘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좀 설명이 부족한데 이때 팬데믹 이전에 연으로 나가는 이자 비용을 통해서 실제로 연환산 이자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19년 장기 채무가 9.1 billion이었는데 이자 비용이 분기에 54 million이 나가니까 요걸 이제 4로 곱해서 장기 채무로 나누면은 연환산 이자율이 되잖아요.
네, 예,
그게 한 2.4%였습니다.
예. 뭐 적절하네요.
확실, 예, 예,
2019년도에 미국 국채 수익률이 3.2를 18년 말에 찍다가 1.5까지 빠졌으니까 뭐 기업들 이 정도 회사면 한 2.4% 정도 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이자율의 레벨이 좀 다 올라왔는데 지금 장기 채무 29.3 billion에 이자 비용 370 million으로 해서 이걸 4로 곱해서 연환산으로 이자율을 계산해 보면은 5.1%가 나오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전체적인 이자 지급 부채도 늘었지만 이자율도 늘면서 이자 비용이 팬데믹 이전보다 7배가 늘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지금 국채 수익률이 뭐 3.1이니까 1% 정도 더하면 4.1이고 최근에 이런 카니발 같은 회사 크루즈 업체들이 자금난에다가 이 계속 누적된 적자가 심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회사채 credit rating도 아마 좀 떨어졌을 것 같고 그러면 5% 이자 정도 나오는 게 딱 맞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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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보니까.
왜냐하면 지금 무디스에서 평가하는 AA 등급 채권, 우량한 채권 같은 경우 4.1% 정도 되고요.
예. 4점 몇 프로죠. 네.
그 BAA 그 밑에 있는 급 같은 경우는 5.2% 정도 되거든요.
예. 딱 맞네요.
그러니까 예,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전무님 잠깐 말씀하셨듯이 주식 발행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팬데믹 이전에는 주식 수가 693 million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팬데믹 이후에 부채로도 자금을 조달하고 또 주식으로도 자금을 조달하다 보니까 주식 발행이 많이 늘어서 1.1 billion이 됐습니다. 그 비율로 보면은
네.
팬데믹 이전 대비해서 1.6배가 됐고요.
예.
이런 부분들이 또 EPS 희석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러면 왜 그 모건스탠리 쪽에서 7불이라는 그 목표가를 냈을까?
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 데이터를 통해서 보면은 추정이 가능한데요.
네.
이를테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상적인 상황에서 이 회사가 매출을 회복을 한다면 아까 팬데믹 이전에 4.8 billion 정도였잖아요.
네.
4.8 billion 정도였는데 지금 이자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은 뭐 고정비성 영업이 비용이 많으니까 그대로 한다고 보면은 대충 매출하고 영업비용이 같으면은 523 million 정도의 체력을 가진 회사일 거예요.
음.
그죠?
예.
만약 앞으로 다 회복을 한다면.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이자 비용 자체가 그 54 million에서 370 million으로 늘었으니까요. 523에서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빼버리면은 한 150 million 정도 나오잖아요.
네.
그럼 뭐 밑에 뭐 잡스런 거 기타 손익 기타 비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주 심플하게 보면은 순이익으로 한 150 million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그죠? 완전히 회복했을 때 이자율 수준이 지금 수준이고 비용이 같다면, 비용이 뭐 비슷하다면 150 million이 순이익일 텐데, 그러면 150 million을 그 지금 있는 주식수 1.1 billion으로 나누면 대충 계산해 보니까 0.13달러 정도의 EPS가 분기에 발생을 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은 0.13달러의 EPS가 분기에 발생하면 그게 이제 쭉 이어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0.5달러 정도의 EPS가 연간으로 추정이 되잖아요.
음. 연간. 네.
그러니까 0.5달러의 EPS에 얼마의 multiple을 곱할 것인가, target multiple을 곱하면은 그게 주가가 될 텐데, 목표 주가가 될 텐데, 이 그 모건스탠리 애널리스트는 제가 원문을 제대로 원문을 구할 수 없어서 보진 못했지만 이 그 크루즈 그 CCL이 받았던 대충 그 PER 수준이 14배에서 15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은 0.5에다가 한 14배 정도 곱하면은 7불 정도 나오죠.
하면 딱 7달러네.
그 15배 곱하면 7.5불 정도 나오고, 대충 그 제가 그 보진 않았지만 요 애널리스트는 0.5달러 정도의 그 EPS가 업황이 회복을 했을 때, 그리고 영업비용이 이 정도이고 이자율 레벨이 이 정도일 때 추정할 수 있는 합리적인 EPS였을 거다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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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PER 수준 자체는 과거에 받았던 한 14에서 15배 정도 해서 0.7불을 목표가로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투자 의견을 underweight 그러면서 타겟 프라이스를 7불까지 이렇게 했었고, 모건 스탠리가 옛날에 테슬라도 30불 뭐 이런 식으로 냈던 하우스가 모건 스탠리였었죠.
예, 예, 그렇어요. 예, 맞습니다. 예.
네, 테슬라 주가가 뭐 150불, 200불 가는데도 여전히 자기네들은 뭐 30불 이런 식으로 했던 하우스였던 것 같고, 그 카니발이 2019년도에 분기 배당을 한 어느 정도 했는지 혹시 아세요?
그래서 예. 아, 분기 배당을 그 배당 성향이 50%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2019년도에 그 0.5불 정도가 그 EPS였으니까 2불 정도 온기로 EPS가 나왔다면 한 1불 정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그때 배당을 0.5달러씩 해가지고 2달러 배당을 했었어요.
예, 예. 아, 2달러 배당을 했습니까?
1년에.
아,
분기에 50센트씩 배당을 해가지고 2달러 배당을 했었고, 주가가 그때 당시에 이제 한 50불 정도 했었으니까 코로나 터지기 전에. 그러면 이제 2달러니까 4% 정도 배당이 나왔던 거죠.
예, 예,
그런 부분에 반해서 이 카니발이 저도 이제 공부를 해보면 한마디로 덩치가 엄청 큰 개 있잖아요. 그레이하운드 같은. 그레이하운드 같은 개인데 엄청나게 겁이 많은, 덩치만 큰데 겁이 많은 개. 어디에 겁이 많냐면 조금만 경기가 둔화된다면 주가가 확 빠져요. 카니발이 보면 과거 30년 차트도 보면 50불 갔다가 15불 갔다가 70불 갔다가 이번에 8불 갔다가, 이렇게 주가 변동성이 왜 이렇게 큰가 공부를 해보고, 아, 경기에 엄청나게 민감한 놈이구나. 코스피나 우리가 주가를 이제 강아지에 비교하잖아요. 근데 얘는 강아지가 아니라 전 세계 1등 크루즈 사다 보니까 그 배도 엄청나게 뭐 바다에 우리가 크루즈 부산에도 한 번씩 크루즈에서 들어오잖아요. 보면 그런 엄청난 큰 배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이 경기 소비재 중에서도 약간 럭셔리하게 사치제에 좀 해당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경기가 조금만 안 좋다 하면 이렇게 확 주가가 빠지고, 근데 우리는 또 약간 사치제라 생각했는데 또 최근에는 어떤 시각이 있냐면 이 나이가 이래 전 세계가 좀 노령화되면서 나이 들면 다 해보고 싶은 게 이제 크루즈 타고 이제 세계 여행 가는 게 꿈 이런 분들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옛날에 타이타닉이 있었을 때에 굉장한 사치제였다면 지금은 그렇게 사치제도 아니에요. 일반 경기 소비재로 보면 되는데 워낙 고정비랑 이런 고정비 비율이 높다 보니까 경기가 조금만 안 좋아졌을 때 이 순이익의 변동치가 이렇게 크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주가도 굉장히 그 변동성이 크더라. 예, 그런데 주가가 어느 정도 왜 2019년도에도 경기가 썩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신뢰지수 이런 것들이 안 좋았을 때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19년하고 비교해 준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이 회사 주가가 고점 친 거는 2018년 1월일 거야 아마. 그때가 아마 70불 찍었을 텐데 어떻게 그래도 보면 주요 주주들이 보면 웬만한 펀드들 다 들고 있어서 이 회사가 배당주로 상당히 배당을 갖다가 그렇게 4% 가까운 배당을 줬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계속 관심을 좀 갖고 보는데 너무 경기에 민감하더라는 거죠. 제 느낌은.
아까 전에 제가 좀 한 가지 숫자를 실수한 게 있는데, 2019년에 그 EPS가 4.4불이었네요.
그렇죠. 네.
4.4불에서 저는 배당 성향 50% 생각했는데 그 50%는 그 맞는 것 같고, EPS가 4.4불이 나왔었어요.
네, 그렇죠.
그때 그 당시에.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가 지금 현상으로는 사실은 앞에 그 어떤 가정들 자체를 갖다가 바꾸지 않고 지금 현상이 계속 이어진다면, 네, 그런 전제들로 인해서 그 목표가 산정이나 뭐 투자 의견을 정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그 비용을 많이 차지하는 게 그 분기별 장기 부채 요런 부분들이 가장 핵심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이 회사가 계속 그 부채 변제나 상환을 계속 해 나가면서 이런 장기 채무를 좀 줄여 나가면 거기서 이자 비용도 줄고 이익도 순이익도 늘어나고 EPS도 늘어나서 주주환원도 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올 거는 같은데요.
네. 네. 음. 예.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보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은 뭐 이자도 계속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유가도 아직까지는 꺾이는 조짐이 안 보이다 보니까 쉽게 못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가 오히려 회복되는 게 아니라 내년에 오히려 정말 침체가 온다 이러고 있으니까 주가가 정말 침체가 오면 매출단이 올라갈 수가 없고, 그죠?
예,
비용단은 유가랑 인건비랑 이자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 비용단을 차지하고 있는 요 팩터들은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현금을 까먹는 게 영업비용이 분기죠.
예, 예,
이게 분기에 거의 3.5 billion을 까먹고 있으니까 얼마 전 실적 발표했을 때 현금을 아직까지는 그래도 7조에서 한 10조 사이 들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죠?
예, 분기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부분에서 한 절반 정도가 그 customer deposit인데 그게 이제 향후 그 여행 갈 사람들이 먼저 맡겨놓은 선수금인 거죠.
예. 아, 그렇죠. 네. 네. 그 선수금이 더 늘어나려면 이 매출이 확실하게 좀 회복이, 예, 돼야 되는데, 어떻게 이 난관을 회복하는지 한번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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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자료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